넣어야 돼.
와,
그렇지. Up! 민호 넣어줘. 이거 준혁, 준혁이가 와야지.
한 번에!
Line up, line up. 공격으로 가야지, 공격으로.
신우야, 신우야!
민호!
어?
오케이, 오케이, 민우 good.
신우야, 괜찮아, 신우야! 괜찮아, 웃어, 웃어! 야, 규현아! 얘들아, 니네가 좀 간다고 서로 말 좀 해줘!
민우가 가.
왜 말을 안 해줘?
준서야, 준서 조금 더 안쪽으로 오자. 오케이. 준서야, 만약에 8번한테 가면 그냥 바짝 해줘야 돼. 준혁이 그 뒤에 커버.
미루지 말고 자기 근처 다 움직여! 서 있지 마! 뒤로 좀 더 와야지, 얘들아!
와야 돼, 헤딩. 성욱이, 유준이 헤딩 해야 돼, 민호.
어? 또 같이, 같이, 같이!
반대 준비, 준비.
그렇지, 그렇지.
박스, 박스, 박스 돼요.
몸 돌려! 야!
이거 준혁이가 와줘야겠다. 천천히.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지찬아 오지 마!
오케이, 오케이.
신우야, 더 와줘.
한 발 먹으면 안 되고 따라가.
말해줘, 말.
도다 도와줘야지, 도다.
그렇지. 승민아, 몸 돌려!
박스 이동! 이동!
또 가. 미리 가. 미리 가. 승준아!
아, 이거 집에! 후반에 3둘둘해서 압박해볼까요? 오케이, 유준 good. 골대로 강하게.
예찬아, 빨리 준비를 하고 있어! 야, 김성.
오케이, 박스 이동해. 일로 와. 일로 다 이동해.
야, 승준아!
박스. 이거는 바짝 해도 돼. 도담. 바짝!
쉽게, 승민아, 쉽게 그냥.
됐어, 됐어. 유준. 유준 받아.
빨리 하면 되네. 우리 숫자 많은데!
오케이.
어?
따라가, 따라가, 준혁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야, 거기!
밀고 나가다가.
기다려!
성욱이 같이 올라와. 밀고 나가면, 준혁이 밀고 나가면.
또 공만 본다. 라승이 저 6번 안 봐.
성욱아!
이거 밀고 나가지. 그렇지.
민우!
그렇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good!
라인 컨트롤.
유준이 계속 받을 위치 유준아.
연결. 또 옆으로 옆으로.
다시 박스 박스 대형 박스 대형 박스 대형.
승준아 빨리 와.
이거 바짝! 람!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 밀고 나가 유준아. 이거 밀어 밀어. Good. 오케이 유준 good 유준 good 유준 good.
아니 신우야. 그래.
준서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따라가줘야 돼.
쉬운 거.
더 밀고 나와야지. 더 밀고 나와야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또 수비 빨리 해 이제 자리 잡아. 승호야 너 지금 멍하니 있다가 한 발씩 계속 늦다.
오케이. 반대로 반대로 밀고 나가야 돼.
어?
서우가 반대로 빨리.
신우야 스톱 스톱. 라인 좌우 컨트롤.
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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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좀 미리 가 신우야 6번 쪽으로.
오케이 준서 good 준서 good 준서 good. 패스 약하다 약하다.
나가지 마 승준아 좌우 봐봐.
다시 전환해 다시 전환. 준서가 준서 봐도 돼.
이제 한 발씩 나가 한 발씩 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스 약하면 안 돼. 전환할 때.
압박됐으면 밀어내라고.
패스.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오케이 여기서 지빈아 거기서 박스.
승준아 너 자리 거기 맞아. 더 안쪽 아니야? 안쪽.
밀어. 유준. 사이드로 준영아. 도담 벌려 도담 벌려.
예측 좀 하고.
이거 봐봐 도담아.
야 너는 예측해서 먼저 움직일 수 없어?
준혁이한테 맡기고 너 벌리면 되잖아 그치? 이런 거 판단 판단.
공 보고 갈래 항상?
지빈, 너 누구 도와줘야 돼? 그래.
도담이가 앞에서 아니 뒤에서 뒤에 도담아.
민우.
쉽게 또 쉽게.
도담 바짝! 이거 가 반대네.
해봐, 해봐, 해봐. 그렇지. 다시. 도담 누구 도와줘야 돼? 도담 누구 도와줘야 돼?
안으로.
멀리 봐.
됐어.
짧은 거 보지 마. 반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봤어 잘 봤어. 백규열 백규열.
오케이 오케이. 도담아 공 받고 같이 올라와야 돼 너도. 준영이랑 비슷한 라인.
최대한 당겨놓고.
자 이제 밀고 나가 가야지. 한 발 좁혀야지. 아니 신우야 좀.
앞으로 밀고 나가 성우가 밀고 나가.
다시.
오케이 다시 박스 박스. 준서 안으로.
아니
준서.
조라 조라.
준서가 해줘야 돼.
아, 또 발.
아니야 눌러야지. 숫자 많으니까 눌러 지금.
빨리 벌려 빨리 벌려.
눌러. 누르라고. 어디가?
오케이 준서 good 준서 good.
야야 신우야 이런 거 봐봐. 야 예찬아 우리.
또 저 발로만 하고 막. 야, 정유민! 공이 지나가면 따라가! 잡을 수 있겠구만!
아, 민우! 공 주면 되잖아, 준서한테.
야, 너 계속, 야, 여기서도 걔한테 한 발씩 늦어라.
유준아, 바드리치 계속 찾아야 돼!
신우야, 몸을 벌리고 봐! 또 공만 보고 아, 진짜.
준비해, 준비해, 도남 준비해. 민우 방향! 가운데 있어! 아니야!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더 가, 더.
도담아, 미리 갈 준비, 여기. 도담아, 여기 올 준비해. 받자, 이거, 도담아!
아, 신우 또 죽어서, 어?
받자 오라고, 받자. 민우 받자!
아, 좀 이것 좀 신중하게 해라.
오케이, 됐어. 민우 가운데로 가. 민우 가운데로 가. 안녕.
아, 진짜.
차분하게 말해야 돼. 빨리 벌려, 빨리 벌려.
신우.
준서 받아, 준서 받아. 아래로, 성욱이 아래로.
신우야, 안쪽을 먼저 막으라고, 6번! 야, 신우야! 걔가 니보다 앞에 있으면 안 된다고! 또 서 있기만 한다! 또 서 있기만 해!
받자, 이거 도담. 유준. 준영이 물러, 준영이 물러. 이거 준영이가 가야 돼, 준영이가 가야 돼.
살려, 살려!
따라가, 따라가, 준영아 따라가야 돼.
또 받쳐, 안 따라.
접는 거 준비, 접는 거 준비.
야.
받자, 이거. 준비했잖아, 받자.
아, 혼자 아픈 척 또 다 하지. 어? 야, 넌 조금 부딪히면 혼자 아픈 척 다 해. 또 좀 이따가 또 아프다고 나온다고 하겠네.
유진아, 도담아, 우리 등져 있으면 다시 주자고 우리는.
유민아, 더 밑에 하프라인 밟어.
알겠지? 무리하게 돌아주지 말고. 받자, 이거. 도담 한번 더 해야 돼. 도담 한번 더 해. 스탑!
공을 못 찬다, 공을.
도담아, 쳤다가 얘가 치면 되잖아.
잘했어요, 구열아.
얘 빠져나와서 바짝 가줘야 돼.
근데 지금 같은 거 조금만 더 예측하고 미리미리 움직이면. 그리고 아까 저기서도 크로스가 그냥 올라왔어. 너 뒤에 공 뛰어서 먼저 가까이 가. 어차피 2대1인데 또 뭐 해야 돼? 또 크로스야. 거기 왼발로 해야지. 뭐가 더 좋아? 오른발로 그냥 잡아놓는 거지. 나 높으니까. 안 쓰는 거야.
민우! 민우야, 1대 걸고 과감하게 해도 돼, 민우야.
그냥 사이드로.
그렇지, 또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벌려, 벌려, 주감이는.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성우가 올라올 때 빨리 올라와. 걸어서 올라오지 말고.
야, 이렇게 있다가
팀의 올라가는 속도를 맞춰야지.
또 와, 너무 멀잖아.
네가 라인이 벌어지면 상대가 또 우리 뺏겼을 때 위험하단 말이야.
얘 앞으로 서. 안 되면 승우 나가 또. 자, 또 쉽게, 쉽게.
가자, 이거 가자. 빠르지 말고.
아니, 돌았을. 아,
오케이, 민우 좋아.
여유, 여유. 아, 주찬아 왜 이렇게 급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또 밑으로 와.
오케이, 민우 이거 가지마, 민우야.
빨리.
이러면 또 반대 못 가잖아.
또 접근.
이거 준서가 가야겠다.
아, 진짜 볼 좀 뺏기지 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야, 유민아, 주찬아, 니네 뭐 전쟁 났냐? 아, 뭐가 혼자 급하냐?
인우 벽 쓰고 나머지 이쪽으로 당겨야지. 벽. 더 와, 더 와. 성우가 이쪽으로 더 와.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공격수들 많은 쪽으로 당겨야지.
야, 주찬이 여기 세컨볼.
민우는 가서 벽 쓰고.
야, 아, 좀 일자로 좀 잘 서봐.
민우야, 벽 더 가까이 가, 더 가까이 가.
유준아, 성우가 더 일로 와야 돼.
세 발만 가다가 골 뜬다고 그냥.
더 한 사람씩 막아. 빨리 한 사람씩. 에이.
근데 에이, 민우야 더 와야 된다고. 유준아, 아, 매트 다 비잖아 여기 뒤에. 그러면
야!
성우 한 사람씩 맡으라고. 한 사람씩.
아, 라인 올리는 건 맞는데 잡으면서 올려야지.
이제 따라 들어가야 돼. 따라 들어가야 돼.
걔 차지 마, 이제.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걔 앞으로 차지 말라 그래. 진짜 대충 하네, 매사에 그냥.
준혁아 밀고 나가다가 성욱이한테 결국 가야 돼. 그래, 여기서 밀고 나가야 돼.
성우가
빠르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밀고. 성우가 근데 네가 더 나가줘야 돼, 밀고.
하지 말라 그랬다, 그거. 아니, 더 높은 데로 가, 주찬아. 더 위로 가라고, 앞으로. 그래. 아, 진짜.
전환. 오케이, 민우가 위에. 도담, 도담이야, 도담, 도담. 부딪혀줘야지, 도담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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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이 또 밑에 있어야 돼.
일단 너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도담아,
야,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놓고 차라고. 그냥 놓고 차.
도담이가 막아야 돼.
막 이거 하지 말.
도담이가 잡아야 돼 이거.
오케이, 됐어, 이거 됐어. 그냥 안 되는데 지금 우리 하면 괜찮아.
이쪽 비었는데.
도담아, 도담아, 도담아.
더 써야 돼. 승민아, 어디가 너?
오케이, 이건 괜찮은 거.
이거 뺏기마.
도담이가 와야지, 도담.
어.
와, 진짜 승준이 진짜.
업해, 업해, 업해.
더 올라가줘. 어.
준서 비어있어.
또 말도 안 한다.
Good.
패스 민우. 민우 잘 봤어.
야, 미드필드.
민우야, 잘 본 거, 잘 본 거.
지금 중앙으로 공 들어와야 되냐?
지빈아, 이거 움직이면 더 좋을 것 같아. 이거 반응해주면 아까. 바짝!
승민아, 이런 거 받으라고.
오케이, 지빈 good, 지빈 good.
다시 사이에서 받으면 되잖아.
현도 뛰어 뛰어 뛰어. 조깅해 그냥.
내려와, 내려와.
야, 유민 니가 차.
볼 보면서, 볼 보면서. 성우야, 너무 내릴 필요 없어. 너가 먼저. 됐어, 거기 있어.
야, 진우!
준혁아, 여기로 때릴 거잖아, 상대.
진우! 야, 진우, 니네 말 안 해주냐? 어?
준서, 일로 와.
야!
거기 없잖아, 아무도.
진우! 저기서 차면 내려와 있는 거라!
준서, 더 안으로 와. 더 안으로. 오케이.
아니! 어!
지빈이 머리 대라.
도담 거기야. 여기야.
승민아, 승민아! 그렇지, 원투, 미드필, 스트라이커! 아! 돌아, 줘! 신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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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도담 뒤에 봐야지.
미드필드 어디냐? 미드필드 어디냐?
사이드로 클리어. 오케이. 업해, 업해.
와, 진짜 희한하게.
전체적으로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쪽으로 빨리 업해.
승민아, 그런 거 왔을 때 스트라이커 집어넣고 들어가서
준혁!
최준혁.
마무리해야지.
최준혁, 성욱이보다 빨리 가야지.
나타나야지 한 발.
준혁아, 라인 쳐지 말고 공 쪽으로 빨리 up하라고.
야, 승준아, 공을 좀 세게 차. 안 터져 공.
이런 거 신우 너 봐.
와, 이제 도다. 이거 준영이가 가야 돼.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준영이가. 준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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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준비, 갈 준비.
신우야 더 갖고 와. 그래. 갖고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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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 이제 줘.
도담이 와야지, 도담.
그래. 높은 데까지 와. 승민아 사이 이겨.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승준아 여기서 1대1 능력 없. 가지 말. 신우야 말을 해줘. 한 번씩 나가야지. 들어왔잖아. 그래.
준영아, 봐봐.
야 이까지 들어왔는데도 모르면 안 돼.
너가 조금만 옆쪽만 생각하고 오니까
한 번씩 나가면서 하라니까. 이까지 다 찼잖아. 밀어내라고.
이쪽으로 오면서 늘 성주를 줄 생각을 해야 돼.
야 조금 더 해봐. 좀 더 타이트하게 해봐.
오케이, 오케이.
또 빨리 물러.
민호군, 민호군.
볼 잡고 쳐.
도담아 들어가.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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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승민아, 승민. 어디다가 주냐. 야 김승호.
거기.
승호 움직여. 아
등전아, 등전아, 등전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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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서컷.
저게 달리기를 이렇게 달려야 되는 거냐?
그치. 얘는 자기한테 가면 결제하면 되는 거. 가자 이거 유준아. 그래.
야야야 신우야 조금 더 오고. 유민아
이거 푸시하라고. 준영 가자.
하프라인 밟아. 하프라인 딱 그만큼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도담이가 앞에 가서. 가자 준영 나와.
와 공을 못 차는데
준서야 더 올라가. 밀고 나가면서 생각해. 밀고 나가면서.
이제 밀어내. 자 한 발씩 미드필드. 가 나가. 여유 가져. 여유가. 오지마 오지마.
준비, 도담 준비.
가 또 다음 거. 아 공 잡는 거 알려줘야 되겠다. 우리는 축구를 1년 넘게 했는데.
준서 조금 잡아.
지금 이거 밀어.
또 준혁이 준비해. 도담아 이거 준비하라 했잖아 아까 내가. 그러니까 도담아 이거 너한테 올 수도 있단 말이야.
위로 가, 위로 가.
출발할 준비해야지.
가운데 먼저, 가운데 먼저 도담.
야, 두 손으로 하고 그냥 두 손으로 놓고 반드시 차라고 그냥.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지빈 가운데 먼저.
좀 늦어 지금.
손 잡지 말고 반드시 서.
뒤로 밀고 나온 것도 주는 것도 패스도 약하고. 야 아무도 안 뜨냐.
와 김승호 진짜 미친다 미쳐.
차분하게 준서야. 오케이.
야, 승호야, 그것도 고민이 돼?
지빈아 잘했어, 지빈. 잘했어, 잘했어. 준서 good 패스. 준서 더 안으로.
진우야, 볼이 하프라인 근방에서 골대로 직접 가는 거면 왼쪽이 아니고 너는 일로 들어와야지.
딱 지금 상대 봐봐, 성우가. 반대로 찰 것 같잖아, 그치? 그러면 빨리 애들 빨리 모이라고 하라고.
반대쪽일 때 네가 가는 거고. 빨리 하나 앞서. 신우야, 두 명이나 뒤에 찾을 필요 없잖아.
준서는 준서, 준서 한 칸 더 옆에.
아니, 진우를 한 발 더 붙이라. 아, 나 진짜 뭘 하려고 하는 거지.
벌려, 벌려, 벌려.
와, 이런 찬스를 슈팅도 못하고 골 못 넣는 게. 이제 쌓인 거야. 가야 돼. 가야 돼. 부딪혀야 돼. 김주찬 뭐하냐? 김주찬 밑에 있어. 잘 봤어. 김승호!
밀어. 은비 우리 건데.
야, 주찬아. 승민이가 공 잡아서 등지고 있으면 구경할 게 아니고 대각선 밑에서 볼을 받아. 뭔 구경, 나와서의 구경은.
됐고, 실점 안 돼. 코너킥 실점 안 돼.
야, 기다리지 좀 말고 공을 쫓아가면서 해라. 짧어, 짧어.
준서! 이쪽으로 와, 공쪽으로 와. 됐어, 됐어, 공쪽으로 와.
가면서 봐, 승준아, 가면서 봐. 바로 움직여.
나 이거 없구나.
물러야 돼. 신우는 물러야 돼. 옆으로 이동시켜, 이동시켜, 이동시켜. 그렇지, 그렇지. 아이, 이걸 또 짧은 거 하고 있다. 앞에 아무도 없는데 자신감이 없어갖고. 밀어, 밀어, 밀어. 김승호 사이에 껴.
도담 안으로, 도담 안으로, 도담 10번!
나승민
아, 10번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 도담!
돌아서. 그렇지. 그냥 거기서 올라가. 올라가.
등잖아, 등잖아.
아, 저쪽 작은 애 하나를 못 넘긴다. 나 미치겠다 진짜.
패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승준아, 그거 못 넘기면 이렇게 노는 거야.
비비야! 잘한 거, 잘한 거, 우준이 잘한 거. 우준이 아주 good 패스.
넘길 자신이 없으면 승준아 들어. 넘길 자신이 없으면 수비 뒤 골키퍼 사이에다 그냥 따로 놔.
도담아, 거기 의미 없잖아. 너 지금 맞는 사람도 없고.
아까 같이 10번이 공 잡으면 안 된다고 도담 안에서, 알겠어?
또 자세 이상해지네.
민호! 도담, 우준, 아야, 가자, 우준. 사이 안 들어가게, 사이 안 들어가게, 사이 안 들어가게. 오케이, 10번, 오케이.
승호야, 좀 볼을 받아라.
사이 안 들어가게. 이거 바짝!
여기 빠르게 와야지 피지.
자, 도담 와, 도담 준비해, 도담. 이거 도담. 자, 이거는. 사이드로.
잘라! 신우야 잘라 너! 아니 이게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물.